한국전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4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급등한 한국전력을 보면서 문득 전략을 조금은 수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항상 방송을 할 때 한국전력의 장투는 73,000원 간다고는 방송을 하지만 단기간에 목표 주가를 제시를 하면서 방송을 하거든요. 제가 최근에 2월 달에 매수해서 5월 달에 목표가를 찍어서 한번 팔았는데 6월 16일 날 매수할 때 목표 주가가 34,000원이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을 폐기하고 목표 주가를 바꿔드리려고 오늘 방송 준비해봤고요. 한국전력을 오늘 캔들을 통해 가지고 바뀐 전략을 통해서 투자에 대한 기간 그리고 얼마까지 올라가는가 이거를 연구해서 우리가 한국전력을 매매하는 가장 큰 이유인 수익을 크게 내가지고 주가가 훗날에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해보겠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자리에서 매도하는 거를 할 수 있도록 방송을 꾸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치만 만약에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은 에이, 네가 한국전력이 얼마만큼의 기간 동안 얼마를 찍고 떨어진다를 맞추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어떻게 맞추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다만 한국전력은 대형주기 때문에 수급을 바라보면은 올라가는 시점, 떨어지는 시점, 반등이 나오는 시점을 모두 다 맞출 수 있거든요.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를 했다면 영상이 남아있을 것이고 저 혼자 매매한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했겠죠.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보여드리기 전에 2월 달에 매수, 5월 달에 매도, 6월 16일 날 매수했던 거에 초점을 맞춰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제가 2월 21일 날 추세 상승이 나올 거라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면서 2월 21일 날 27,000원 향해서 매집은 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이 파란색 화살표시표 때 멘트를 드렸던 날이 5월 30일 날 우리가 한국전력 세력 운전이 종료돼서 매도 대응을 했었죠. 그때 얼마에 팔았냐면 30,300원에 팔았었습니다. 매도하고 나서 제가 6월 16일 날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막을 켜놓고 6월 16일 날이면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차트에서 요번에 매수하던 날이죠. 동그라미를 치자면 그 캔들이 지금 동그라미 치는 캔들인데 제가 방송에서 뭐라고 말하면서 구독자분들과 매수하는지 궁금하시죠? 이 부분을 한번 들려드릴까 해요. 왜 들려드리냐면 6월 16일 날 매수할 때 전략이 훗날에 매도할 때 전략하고 일맥상통합니다. 매수할 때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드릴게요. 기관이 매수를 해서 우리가 매집을 했어요. 그럼 기관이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는 전략이 나오겠죠. 그런 것들이 수급 매매라고 하는데 별 볼일 없는 것 같지만 저점과 고점을 맞출 수 있는 비법이 되기도 합니다. 주가가 급락하기 전에 매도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 급등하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6월 16일 날 타점이 되기도 합니다. 자막을 켜가지고 한번 이 영상 들어볼 테니까 같이 들어보고 나서 앞으로의 목표 주가 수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이때 매집한 주포가 누구냐면은 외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익절한 게 누구냐면은 기관이에요. 기관 때문에 주가가 밀렸지만 주포가 물량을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기관들이 최근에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계속 사모으고 있어요. 기관들은 한 번씩 이렇게 4월 달에 그랬지만 익절하는 시기가 한 번씩 존재를 해요. 기관이 익절할 때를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기관이 익절을 했을 때, 기관이 익절을 했을 때, 기관이 익절을 할 때 주가가 단기 조정이라는 걸 거칩니다. 우리가 차트를 공부할 때 단기 조정이라고 멘트를 치는 그런 조정들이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 우리는 계단형 상승이라고 하죠. 그러면 외국인들은 계속 사줘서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수급을 분석하는 법칙이 하나 있거든요. 자, 한국전력의 2대 주포, 3대 주포를 보면 돼요. 2대 주포, 3대 주포가 누구냐면 첫 번째는 신한투자증권이에요. 이 친구들이 기관들이 익절을 하더라도 매집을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생기냐? 지지선이 생겨요. 여러분들 한국전력은 더 밀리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지점에 와 있어요. 밀려봤자 증시 때문에 1, 2% 뭐 조금은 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단기 조정을 있을지언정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한국전력을 팔아버리면 큰일 나요. 올라갈 텐데 심지어는 추매하거나 신규 매수에도 아주 좋은 자리요. 쌍바닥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를 바라보는 시야가 있다면 마음이 편해질 수 있겠죠. 심지어 프로그램 매매라고 해서 한국전력의 단기 전망을 설명해 주는 친구가 있어요. 즉 현재 0% 등락률, 변동성이 제로인 한국전력에서 프로그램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오늘 월요일을 기점으로 올라간다의 베팅을 해도 되겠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이때 멘트를 하던 날이 27,500원 장중에 방송을 합니다. 자, 27,500원 선 하나 그어놓을게요. 27,500원. 자, 여기서 제가 1대 주포와 2대 주포, 3대 주포라는 말을 써요. 왜냐하면 제 채널명이 뭐예요? 세력버스라고 하는 이름을 씁니다. 이 이름을 지을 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수급을 보면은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지지선이니 뭐니 그런 게 중요한 게 사실은 아닌데 이거를 알려주기 쉬운 방법이 뭘까? 그래서 세력버스라는 이름을 사용은 하지만 수급 매매를 지향을 합니다. 자, 1대 주포가 누구죠? 외인이죠. 2대 주포 신한, 3대 주포 프로그램인데, 그럼 오늘 주가가 오를 때 위토가로 매수를 해줘서 최근에 바닥에서 매수한 애들이 수익을 내려고 주가를 작전하고 있다 라고 보면은 완벽한 시나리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외국인들이 지금 양봉이 나올 때 매수를 해야지 시나리오가 맞겠죠. 자, 봅시다. 오늘 아침 시간으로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어요? 매수를 하고 있죠. 심지어 주가를 조정을 시켰던 기관들이 매수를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는데, 기관들이 익절할 때 횡보가 나오긴 했어도 다시 매수를 시작하면 많이 올랐죠. 많이 올라가는 것까지도 완벽하게 들어맞네요. 두 번째는 신한투자 한번 볼까요? 자, 거래원 입체 분석에서 신한투자 한번 찾아볼게요. 오늘날 6월 24일 날 26만 주를 현재 매수를 해주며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시간대별로도 볼 수 있는데 현재 매수와 매도를 이런 식으로 1분 단위로도 매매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매수를 하고 있는지 매도를 하고 있는지 추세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훗날에 제가 매도하자고 할 때에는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해서 제가 매도하자고 하는 날이 올 거거든요. 언제처럼 우리가 매도를 했던 5월 30일처럼요. 자, 그 다음에 3대 세력 프로그램 한번 봅시다. 자, 봅시다. 오늘 한국전력 프로그램 매매 동향 살펴보면은 629억을 추가 상승할 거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얘네가 단타하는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단기 전망을 알려준다면, 자, 오늘 모든 세력 1대부터 3대 세력이 매수를 해줬다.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은 바닥에서 매집한 애들이 비싸게 팔려고 작전을 하는 거 맞나요? 틀리나요? 이런 거를 우리가 흔히 뭐라고 얘기해요? 운전이라고 얘기하죠. 매집한 애들이 비싸게 팔려고 상승 방향으로 운전하고 있다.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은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하락 운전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단순히 차트상 21선을 지지하니 5일선을 돌파하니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평보다 확실한 게 뭐였어요? 수급이었죠. 수급을 보고 제가 동그라미 친 캔들에서 빠져봐야 증시 때문에 빠질 수는 있어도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이 든든한 뒷배가 있었죠. 이렇게 한국전력을 수익 내고 있는 게 세력버스 채널입니다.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영상 보러 오셔야겠죠.
사실 한국전력은 이번에만 매매한 게 아니에요. 한국전력은 우리가 7월 달에 매수해서 9월 달에 매도하고 10월 달에 매수해서 12월 달에 매도도 했던 채널이거든요. 이번에 우리가 언제 매도할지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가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 따라와 보세요. 얼마까지 올라갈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구독자분들과 한국전력을 지금 한 파장, 두 파장, 세 파장을 먹고 네 번째 파장을 먹고 있는데, 지난번에 매수와 매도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봤더니 영상을 보러 못 왔대요. 바빠서. 그래서 매도를 했는데 주가가 떨어져서 제가 다시 매수합시다 하고 방송을 했는데 돈이 없으시대. 이미 한국전력은 갖고 있대. 그래서 제가 홀딩을 하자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가서 24,000원대 매도하자 그랬는데 매도를 못했어. 영상을 또 보러 못 오셨대요. 시간이 지나서 2월 달에 다시 매수할 때 또 예전에 우리가 7월 달에 매수했던 거를 그대로 갖고 있다가 수익을 내긴 냈는데, 이때 수익을 내고 수익을 냈더라면 100주가 평균적으로 30% 수익을 내서 약 160주가 됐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최초에 200만 원 투자를 했을 때 100주 그대로 갖고 있으면 300만 원이고요. 160주로 주식을 늘려놨으면 지금 500만 원이거든요. 1000주대를 매수했으면 0이 하나 더 붙겠죠. 2천만 원치 차이가 나는 이러한 거를 타점을 놓치면은 수익률이 나도 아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타점을 문자로 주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만 저는 유튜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러 오셔야지 제가 얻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하나 했는데 여러분들과도 약속을 해서 제가 이 다음에 매도 타점 때 이렇게 행동할 테니까 따라와 보실 분들 따라와 보세요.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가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셨다면은 좋아요. 여기 제 휴대폰 번호 적혀있죠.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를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한국전력을 매도해야 될 때는 매도하자고 영상도 찍지만 문자가 나가요. 영상만 보러 오실 분들 영상 보러 오시면 되고요. 타점 문자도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되셨다면 문자 신청해서 제가 매도하자 그러면 한번 참고해보는 것도 좋아요. 세력버스가 팔라고 하면 항상 이유가 있거든요. 수급이 이탈되면 세력이 매도하면 올라가겠어요? 떨어지겠어요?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고점에서도 매도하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 못 믿겠어도 50%만이라도 제가 팔자는 데서 팔아보고 다시 사자 할 때 그 현금 활용해보는 거 어때요? 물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비싸게 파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판단도 중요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50%는 팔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목표 주가를 알려드릴 때가 왔는데 제가 목표 주가를 알려드릴 때 그냥 알려드리면 에이, 근거가 있어야죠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요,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매매할 때 규칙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이론과 규칙에 대해서 제 소개도 할 겸 잠시 알려드리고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방송 한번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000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한국전력 차트를 예전 차트를 잠깐 볼게요. 우리가 6월 16일 날 방송을 할 때 세력의 목표선 때문에 33,880원을 간다고 방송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1,000원 정도 남았죠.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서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조정이 시작되는 시점이 얼만지를 제가 요번에는 계산기로 준비를 해왔어요. 원래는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는 35,000원대 가까워졌을 때 활용을 해서 목표 주가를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유는 별건 아니고 한국전력이 오늘 역사적인 급등을 하면서 차트가 예상과 좀 다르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까봐 아예 가격을 적어 놓을 테니까 한국전력이 35,000원을 찍는지부터 먼저 보러 오세요. 35,750원 메모장에 적어 놓으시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35,700원 찍으면 매도를 하느냐라는 겁니다. 세력의 목표는 제가 가이드로 적어 놓은 거예요. 세력의 목표선을 건드렸을 때 매도를 확정 짓는 순간은 제가 어떤 걸 통해서 판단을 해드리죠. 매매 동향, 수급을 통해서 결정을 지어드립니다. 세력이 매집한 물량의 60% 이상 익절이 돼서 주가가 떨어질 게 포착이 되는 날 우리 익절하잖아요. 그래서 35,700원대 매도를 할지 말지는 영상 보러 꼭 오시거나 아니면은 문자를 받아서 매도하는 순간을 예약해 보시는 겁니다. 여기 스윙으로 장투로 73,000원 간다고 적혀 있는데 왜 그거에 50% 가격에서 매도를 고민할까요? 그거는 한국전력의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전력이 이런 식으로 계단을 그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에 횡보가 나올 자리는 35,700원이라는 거고, 계단형이 나올 때 문제가 하나 있어요. 횡보가 나올 때 밀릴 때가 있습니다. 그걸 헤드앤숄더라고 부르는 차트가 만들어질 때가 있는데, 이렇게 밀리는 거랑 이렇게 올라가는 거랑의 차이는 세력의 매매 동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횡보가 나올 때 35,000원대에서 누가 팔면 안 돼요? 기관은 팔아도 돼요. 근데 외인이 팔면은 주가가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외인의 매동을 디테일하게 보면 됩니다. 외인이 안 팔면 주가는 계단형 상승을 성공합니다. 그래서 외인이 안 팔면은 36,000원이든 7,000원이든 간에 홀딩을 할 거예요. 그거에 대한 분수령이 35,700원대에서 외인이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 가격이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투자 기간이 대략적으로 2주거든요. 2주 정도에 35,000원대를 찍으면 방송 보러 오시면 되는데, 제가 마음 편하게 딱 잘라서 설명드릴게요. 그냥 매일 방송 보러 오세요. 한국전력을 매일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전략이 바뀔 수도 있고 수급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매일 방송 보러 오시거나 타점 받으시는 분들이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파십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